저희 지금 대동제를 가고 있습니다. 대동제가 뭐죠?
대학. 대학. 저 어떻게 알아? 1학년인데.
<laughs> 어쨌든 축제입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동아리들이 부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저희과 부스를 지금 가려고 하는데요.
자, 따라오세요. 허리요.
여기 청갈비도 없고 호떡도 주고 양팔기도 주고.
우와!
좋겠고, 보통은 경품 추첨할 때 여러분들 많이 안 계셔가지고 못 드리는 경우가 많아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지금 JBL 홍보부스 하고 있는데 체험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제가 다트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점수는 좀 낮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재밌었어요.
전 운이 좋아서 잘했어요. 저희는 지금 뮤지컬 동아리 MF라는 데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정말 두근두근 거리는데요.
맞히시면 돼요.
아, 뭔지 맞추는 거야? 젤리 이런 거 아님?
양말?
수면 양말?
아, 이상해.
<laughs> 설마 이분 손? <laughs>
하나 뽑아주세요. 네.
저희 상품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5등인데? 아, 뭐야!
아, 저희가 지금 공연을 보러 갈 건데 저희 연예인은 누구 나오죠?
머시베놈이랑 저스티스요.
와, 너무 기대돼요.
기대된다.
출발!
저희 이틀간 축제했는데 어떠셨어요?
2년 만에 돌아온 전주대 대동제였는데 진짜 재미있었어요. 최고.
2021년 대동제 끝! 안녕!
안녕. 쿠키 영상.
자, 따라오세요. 허리요.
왜 따라가는
지금 그 1호학번 선배 번호 따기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있는데요?
아, 저기요. 너무 잘생겨서 그러는데 번호 주세요.
둘이 잘 어울려요.
네?
번호 주시라고요.
휴대폰 없는데.
잘 됐다.
안녕하세요.
뭘 봐요?
<laughs> 이거 뭐예요? 메가커피 홍보대사다.